알겠어요?
아, FC 서울이고 뭐고 없어요.
알겠어요? FC 서울이 어딨어요? 왜 안 나와요? 야, 준서야, 자신있게. 뭐하니? 어? 왜 하던 대로 안 하니?
준서야 지금 너무 잘하고 있어. 말해. 그렇지. 어?
연결! 적극적으로 주의 살펴!
바짝, 바짝, 바짝. 유찬아, 뭘 보니? 또, 그렇지.
연결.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최유찬 열심히 해야 돼요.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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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그렇지. 또 바짝 건우.
한 발 먹지 마라, 한 발 먹지 마라.
보면 안 돼, 건우야. 나와, 나와. 건우야, 양보 아니야. 미드필더가 강해야 돼. 강하게, 강하게. 건우야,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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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아, 빨리 줘. 아니, 거기 왜 가? 벌려야지.
아,
태클! 준서야, 준서야. 만약에 네가 전진을 줄 거야.
다시 해, 다시 해. 빨리 올라가.
준서야, 그 충격을 줄 거야. 어? 그러면 발밑 해줘야지, 공간을. 그리고 거기보다는 항상 한 칸 앞에, 옆에보다는, 횡패스보다는 한 칸 앞에. 전진 패스를 자꾸 봐야 돼. 전진 패스, 준서야.
태양아, 너 자꾸 이렇게 서 있을래?
어? 준서? 괜찮으니까 신경 쓰지 말고. 전진 패스 봐.
올려, 라인 좀 올려, 준서야. 어?
나가자, 같이 나가자.
연결, 연결, 연결.
야, 뭘 미안이야, 자꾸. 미안한 게 어딨어. 그냥 자신있게 해. 사과만 하다 끝낼래. 아,
그렇지. 예.
좋은 패스야. 태양아, 올라가자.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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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오케이. 앞에서 하자. 야, 앞에서 하자.
태양이, 태양아, 괜찮아.
앞에서.
잘 불러, 잘 봤어.
앞에서 하자. 앞에서. 에이. 앞에서 하자. 에이, 바짝.
바짝 해, 바짝, 바짝.
거잖아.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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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그럼 해. 나가면서 아무 전진, 전진 봐, 전진. 아, 유건아, 유건아, 유건아. 아이, 좀 몸을 돌려서 앞을 보면서 해, 자꾸. 아무도 없었는데. 뭐가 그리 급해?
건우야, 27 앞에. 태양아, 저기 27. 아유, 다 놓쳐. 바짝, 바짝, 세게 좀, 세게 좀 해. <laughs>
나 느긋해요.
공굴로 가요도 아니고 왼발로 하라니까. 괜찮아. 서 있어, 덤비지 마. 그렇지. 돌아서, 돌아서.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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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치고 나가, 치고 나가, 치고 나가. 그 발.
아, 왜 또 서서.
아유. 앞을 봐야 돼, 앞을.
빨리 가자. 헤이! 오유건!
자, 살려서 반대!
올라가. 내려와, 내려와.
유건아, 유건아. 아, 공간이 있으면 자꾸 쳐야지 상대 수비가 물러설 거 아니야. 야, 앞에서 깨작깨작 깔짝깔짝 대는 거는 상대 그냥 보고 있으면 돼. 어렵지 않아, 그거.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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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어우, MG. 유찬아, 차분하게 연결 좀 해봐, 연결. 아이, 우리 형광색이다, 형광색. 준서야, 태양이한테 맡겼으면 한 칸 더 밑에서 커버 준비. 강하게, 태양이 강하게! 빨리 던져, 빨리 던져. 던져, 나, 던져, 나, 던져, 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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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태양아, 뛰라고 좀. 그 태양아, 니 기다리는 게 아니라 자꾸 이거를 뛰면서 해. 서가지고 이거 아니야. 준서야, 준서야. 연결, 제발.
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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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유찬아, 던져줘. 피가 던지면 되겠다, 유건한테. 그렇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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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준서야, 봐봐. 여기서 여기 막 지금 하면 상대도 여기 막 이렇게 많지. 그러면은 준서는 거기 후반 서로 공격딱 붙는 게 아니라 살짝 딱 쳐줘가지고 너 뭐 받아가지고 받아줄 거야. 이대로. 여기서.
커버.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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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그렇지, good.
밀고 나가, 밀고 나가, 밀고 나가!
해결. 해결.
어디로 가?
해결.
야,
오케이, good, good. Nice play.
건우, 건우, 좋아, 좋아.
Nice.
야.
최준서, 아 최준서, 아 김준서, 김준서. 아까 그 패스 하나 실수했으면 똑같은 거 하면 안 돼.
준서 코치님.
알겠어? 사이드로, 사이드로. 같이 해, 같이.
태양아, 움직이고 있어. 이렇게 움직여. 어.
어, 태양아 움직여라.
잘 잡아. 어머.
연결.
바로 줘, 바로 줘, 바로 줘, 바로 줘.
사이드.
기다리지 말고. 연결.
안 돼, 안 돼.
전화, 전화. 아야, 아야, 아야. 유찬아. 앞을 봐, 앞을, 앞을. 앞을, 우리 골대 그만 보고 앞을 보라고.
야, 유찬이 나와. 유한이 들어가. 유한.
유한아. 유찬이랑 바꿔.
왼쪽, 왼쪽.
왼쪽 사이드 공격수. 빨리 들어. 아니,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어디 가, 어디 와. 자, 밀고 나와, 밀고 나와. 길게. 클리어해. 안전하게. 아이. 앞에. 그렇지. 오케이. 좋아, 좋아.
자, 다시 정비. 아, 같이 해봐.
바짝, 바짝, 바짝. 한 명 바짝, 한 명 바짝, 한 명 바짝.
나가야지, 나가야지. 그렇지.
밀어내야 돼, 밀어내야 돼. 건우야, 보면 안 돼. 밀고 나가, 밀고 나가.
패스.
유한이 앞.
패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유한아, 괜찮아. 어차.
그렇지. 돌아서, 돌아서 해.
오케이, 해. 강하게. 강하게 하라고.
유한아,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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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나가, 시아리.
해, 해.
더 나가. 네가 해.
툭. 마무리. 마무리. 아, 저거를.
아. 건우야, 건우야. 그거를 세게 찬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뭐야, 들어가서 넣으면 돼. 너무 에너지 쓰는 거 같아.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해봐.
해, 해.
유한이, 여기에 두려움이 가득한가요? 어? 두려움이 많아요? 그런 거 하면 안 돼. 그런 거 하면 안 돼. 눈높이, 눈높이. 태양이 27, 바짝, 바짝! 눈 쳐줘! 태양이, 고양이. 여기 와요.
체인지, 체인지.
유한아, 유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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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은 데로 와.
가자! 이건.
유한아, 넓은 데, 넓은 데. 그렇지, 반대! 와야 돼, 와야 돼. 야, 유한아, 그냥 와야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넓은 데, 넓은 데.
유한아 자꾸 복잡할 때도 옆구리
앞에 잡고 하랬잖아. 에이, 타이타이 붙어.
유한아 더 올라가, 더 올라가.
어?
그래 박스 앞에까지.
야, 너가 앞에 있으면 어떡하니, 준서야. 어?
준서야 2m 2m. 바짝 가. 유건이 바짝 가. 유건이 바짝 가. 주면 바짝 가. 유건이면 바짝 가.
이거 가운데, 에이, 에이, 에이.
바짝 가. 그렇지. 눌러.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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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그렇지. 연결 이제 연결 해봐.
연결, 연결.
서.
패스, 패스, 간다!
그렇지. 반대 해봐. 해. 공간 있잖아. 공간 있잖아. 치고 들어가. 그래.
해결!
아, 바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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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빠.
간다! 야,
유건아, 유건아. 딱 뛸라 했는데 지금 앞에 있어.
공격은 골.
아, 킥이면 몰라. 그냥 킥이면 몰라. 자, 머리로 머리로 머리로. 쳐내. 한 번에 처리. 한 번에 처리. 아유. 자, 준서 너무 잘했는데 저기는 뭐야? 코너킥. 여기는 뭐야? 스로인. 뭐가 더 위협적이야? 코너킥이 더 위험하지. 그럼 어디로 걷어내는 게 낫겠어? 사이드. 준서, 준서. 됐어, 됐어. 그 앞에, 그 앞에, 박스 앞에, 앞에, 아니 골대 앞에, 골대 앞에, 골대 앞에, 골대 앞에, 골대 앞에 더, 더. 오케이. 잡지 마, 잡지 마. 밀어내, 밀어내. 빨리 가자, 빨리 가자. 건우야, 빨리. 지한이한테 받아.
어유가!
바로 받아.
어유가! 건우!
그냥 아이
한 번 더! 한 번 더! 길게 노건우!
던져놔. 유한이 반대로, 유한이 반대로, 유한이 반대로.
오케이, 반대! 반대!
그냥 올려놔.
오케이, 좋아, 좋아.
붙어!
가운데 쓰지 마, 가운데 쓰지 마.
컨트롤. 말해라, 말, 말, 말. 뒤로 가지 마, 뒤로 가지 마, 뒤로 가지 마. 어우, 어, 어. 자, 빨리 백, 빨리 백, 빨리 백. 수비 전환. 아, 유건아 반응 속도 느리다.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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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이야, 전진.
연결!
그렇지. 아, 유건아 어디가? 거기는 바깥인데.
준수야, 나 같으면 달라고 했을 것 같아. 달라고 해서 마무리 했을 것 같아. 준수야, 수비라고 해서 수비만 하는 게 아니야.
건우야 27 앞으로. 건우 더 밑으로 한 칸, 더 밑으로 한 칸. 됐어. 너는 기다려줘. 네, 이제 앞으로 나가. 18번 나가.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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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해결!
바짝!
해결! 해야 돼.
에이, 그게 뭐야, 준서.
에이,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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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연결. 침착하게. 아이, 급하다, 급하다.
아이, 커버. 야, 건우야 내려와야 돼. 건우야 내려와야 돼. 한 발 먹으면 안 돼.
지한이 빨리 넘어와주고.
한 발 먹으면 안 돼.
바짝 붙어, 바짝 붙어, 바짝 붙어.
그렇지. 연결!
전전. 오케이, 가, 가. 자꾸 넘어지지 말고. 아, 참. 준서, good. 건우야, 그러니까 이거를 너가 왜 이런 장면들이 나오냐면 이거를 세워놓고 패스부터 하려고 그러니까 그래.
야, 태양아.
일단 가져가.
터진다, 진짜.
야, 킥이 좋잖아, 얘들아.
유한아, 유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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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빨리 와, 여기 와.
피하지 말라고. 에이. 여기 또 앞에 똑같잖아.
뭘 자꾸 구경하고 있어. 적극적으로 수비해. 가슴에다 두고. 유한아 놓쳤잖아.
노건우, 노건우, 쟤 훌인데?
지금 우리 골대에 더 들어와 있잖아. 가슴에 둬야지. 밀어내. 도망가.
드리블해! 드리블해!
유건이 도망가.
패스! 패스!
연결! 유건이 연결!
아이고, 에이!
아! 야, 씨, 유건이 주면 되는데.
야야, 지한아, 이거 방금 잘 흘리긴 했는데 그 전에 건우, 아 저기 뭐야, 유건이 줬어야 돼.
괜찮아, 아니야.
유건, 너 뭐해? 말 안 하고 임마.
유한! 유한! 유한!
붙여! 올라가!
유한아! 유한아! 상대 공격수야. 이게 너고 여기 우리 골대고. 그러면 이렇게 잡는 게 아니라 이렇게 둬야지.
건우야, 붙여, 붙여, 붙여! 붙이라고! 아,
눌러야 돼, 눌러야 돼. 못 나오게 눌러야 돼. 눌러야 된다고. 건우, 건우 빨리 내려와. 건우 빨리 내려와. 유한이 뭐해? 빨리 내려와줘. 바짝, 바짝.
바짝 컷!
연결.
그렇지. 헤이 헤이, 유한아 바짝이야.
준서야, 준서야. 방금도 잘하긴 했는데 이거를 막 차는 것보다 이게 연결이 되면 우리가 공격할 수 있는 상황이 생기잖아. 그지? 어디야? 어디야?
당연히 없어. 볼을 사이에서 못 받아. 헤이!
어, 지금 경기 중 왜?
줘, 줘, 줘!
줘 받아, 준서야 받아.
사이드로 가자, 준서야. 또 아니야, 거기.
왜? 아, 그래, 아, 알겠어.
아니. 오.
준서야, 준서야. 터치가 너무 길어. 거기선 길면 안 돼. 툭툭 계속 바로 나갈 수 있는 상태가 만들어져야 있어. 그리고 준서, 꼭 가까운 게 아니라 한 칸 더 건너서 유건이 볼 수 있으면 더 베스트. 알겠지? 한 번에! 그렇지! 오케이. 유한아, 유한아 7번, 유한이 7번. 한 번에! 그렇지! 밀고 나가! 뭐 자꾸 봐, 지한이. 골킥, 골킥 잡아.
머리, 머리, 머리.
아니, 아니야, 야, 야. 돌아서, 돌아서.
돌아.
밀고 나와, 밀고 나와.
헤이!
밀고 나와.
헤이! 살려! 패스!
앞에, 앞에, 앞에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오케이.
헤이.
반대!
패스!
반대 그냥 넘어가! 그냥 넘어가!
그렇지! 잘 봤어, 잘 봤어.
좀만 판단 더, 유한아. 판단 더 빠르게. 지한아, 조금만 더. 건우, keeping해, keeping해, keeping해. 니 거 만들어, 니 거 만들어.
연결.
반대.
연결.
아, 하이. 자, 끝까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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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건우야, 건우야, 봐봐. 횡패스, 백패스보다는 조금 더 자꾸 도전적으로 공격적인 패스를 가져가야 돼. 횡패스를 봐봐라, 건우야. 횡패스는 잘리면 역습이야. 근데 공격적인 패스는 네가 실패하더라도 우리가 수비할 수 있는 시간. 오히려 이게 안정적인 패스 같지만 이것보다 도전적인 패스가 더 안정적인 거야. 거꾸로 생각해보면. 알겠지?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자꾸 집어넣어, 공격적으로. 드리블도 마찬가지고. 벽 서봐, 벽 서봐, 벽 서봐. 벽.
야, 킥이 좋아.
벽 서봐.
윤준아, 막으려고 해야 돼.
태양아, 건우랑 붙어야지. 준서, 준서, 준서.
야, 머리, 야, 하나 박아.
준서 살아.
하나 박아, 거기서. 거기에 골대 앞에 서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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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한아, 골대로 들어. 골대, 유한! 유한! 좀 들어라. 골대로 들어왔다.